자, 120페이지 보시죠. 대립과정으로 넘어갑니다. 이름은 같지만 내용이 다른 두 이론. 그래서 제가 동명이론 이랬습니다. 네, 동명이인. 그것에 이제 이론자, 론자를 붙인 거예요. 색채. 우리 감각과 지각에서 색채 지각할 때 태극기 생각나시죠? 그거는 색채의 대립과정입니다. 잔상현상. 근데 여기서 말하는 대립과정은 동기의 대립과정입니다. 동기의 대립과정은 뭐냐 하면요, 우리의 동기 상태나 우리의 감정 상태, 우리를 움직이는 상태들은 이렇게 증가하잖아요. 그럼 요게 끝나면 그냥 중립적인 상태로 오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상태와 반대되는 두 번째 상태를 겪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기는 두 가지 반대되는 과정이 연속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감정으로 좀 설명을 드릴까요? 감정. 여러분이 가수라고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앞에 한 수천 명의 막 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막 노래하고 열광하고 했습니다. 막 흥분되겠죠? 짜릿하겠죠? 좋겠죠? 근데 그게 끝났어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버리고 노래는 끝이 났지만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중립일 것 같아요? 공허. 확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긴장, 설레임, 짜릿, 다음에는 공허감. 이게 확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래요. 선생님 저는 이제 누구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왜요? 이별의 고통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누굴 미치도록 사랑했습니다. 근데 헤어졌어요. 미치도록 죽고 싶죠. 미치도록 미워요. 그렇죠? 사랑도 크지 않으면 미움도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첫 번째 반응과 두 번째 반응이 크기도 비슷해요. 여러분이 어떤 영화를 보러 갔어요. 야, 그 영화 재밌대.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시기 전에 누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누다심 강의 어때? 그 사람 강의 진짜 좋아. 혹시 이랬나, 친구가? 그 친구 좋은 친구인데? 진짜 좋아. 그래서 막 기대를 막 했어요. 근데 기대를 하고 왔는데 기대가 충족되지 못해서 기대가 끝났어요. 너무 기대했는데 영화 진짜 재밌대. 막 너무 기대를 하고 갔는데 기대가 충족되지 못해서 기대가 끝났어. 그럼 어때요? 실망. 욕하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기대를 안 했어. 아, 뭐 이런 뭐 별거 있겠어? 이런 마음으로 갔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만약에 내려왔어. 근데 이거 아니야. 그럼 어때요? 이거 진짜 재밌더라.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은 이렇게 두 가지 반대되는 과정에 의해서 움직인다. 이걸로 가장 많이 설명할 수 있는 게 약물 중독입니다. 물질 중독.
짜릿하죠. 쾌감입니다. 그게 끝나면 어때요? 불쾌, 금단이 오는 거예요. 스릴 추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우리 각성 파트에서는 처음에 추동에서는요, 사람들은 불편감을 싫어한다, 추동 감소 이론 그랬죠. 각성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아니, 사람들은 불편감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는 오히려 각성, 불편감을 추구해, 고통을 추구해, 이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래요. 엄밀히 말하면 그 사람들이 이 스릴 자체를 추구하는 게 아니야. 스릴이 끝났을 때 나오는 와, 이완. 여러분 뭐 자이로드롭 이런 거 타보셨어요? 그럼 어때요? 헉, 막 무섭잖아요. 그렇게 끝났을 때 어때요? 와, 이런 느낌이 있죠. 그렇죠? 긴장이 끝났을 때 와, 좋다. 이거를 즐긴다. 이것도 이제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도 물질 중독에 대해서도 우리 마음이 굉장히 기대했다가 실망하고 너무 좋아했다가 너무 상처받는 이런 것들은 다 이게 맞물려 있다. 자, 약물 중독에 대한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